어, 이 도형은 기본 도형으로는 아마 만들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삽입, 도형에서 자유형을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, Shift 키를 누르면 직선이 됩니다. 직선으로 클릭, 대각선으로 클릭, 클릭을 해 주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에는 선이 어디에 있어도 상관 없습니다. 키보드에 esc 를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서식 탭에서 점 편집을 누릅니다. 그리고 까만 점을 클릭하면 하얀색 점이 나오는데 이 하얀색 점을 일직선으로 만들어주면 원이, 어, 곡선이 됩니다. 조금 확대할까요? 여기를 이렇게 아래와 직선이 되게 하면 이렇게 곡선이 됩니다. 곡선을 만들어 주시고 이제 나머지 모양은 하살표 뭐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만들 시면 될것 같습니다.